안녕하세요. 미친 세상의 이상한 놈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보 천상열차 분야지도 오늘 가지고 왔는데요. 이 지도는 돌판에 새겼는데 원 돌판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 세기 전후 백 년 안에 만들어진 것으로 잠정적으로 결론 내리고 있는데요. 시기 논쟁은 조금 있습니다. 이 천상열차 분야 지도에는 예수님 당시에 하늘에 떠있던 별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지금은 이미 떨어져 버린 별들도 포함이 되어 있겠죠. 정중앙 북극을 중심으로 가장자리, 남극 끝까지 하늘의 별들을 표기했습니다. 어떻게든 지구가 둥글어야 하는 분들은 천상열차 분야 지도가 북반부만 표시한 것이다, 이렇게 발상이 참 귀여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도에 보시면 가운데 큰 원 두 개가 보이시죠? 센터를 맞춘 원이 바로 적도 라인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동일한 원 하나는 황도 십이 궁 라인인데요. 그래서 천상열차 분야 지도는 북극부터 남극까지 하늘에 있는 모든 별들을 표기한 별 지도입니다. 은하수 라인까지 표기해 놓았죠. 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보입니다. 자, 여기서 논리를 적용해 볼까요? 평창 올림픽 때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하늘에다가 딱 쏘았는데요. 뭔가요? 평평한 땅 위에 반원의 돔 형식으로 하늘의 별들이 아름답게 너무 완벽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평평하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데요. 만약에 지구가 둥글다면 어떻게 될까요? 천상열차 분야 지도는 그 즉시 심각한 오류에 빠지고 국보로서의 자질이 없어지게 됩니다. 둥근 지구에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매핑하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남극에 해당하는 가장자리에 수많은 별들이 둥근 지구 남극에 왕창 몰리게 됩니다. 천상열차 분야 지도가 진짜라면 남극은 별빛만 가지고도 땅이 환해야 되겠죠. 남극의 별들은 발 디딜 틈 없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보면 남극성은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남극성이 있어야 될 자리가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둥근 지구의 천상열차 분야 지도는 맞지 않고 끼워 맞출 수도 없습니다. 여기서 과학이 맞다면 대한민국 국보는 사기가 되는 거죠. 과학이 말하는 둥근 지구가 거짓말이 아니라면 천상열차 분야 지도가 거짓말인 겁니다. 여러분들의 논리는 무엇이 진실이라고 가리키고 있습니까? 선택이 어려우신가요? 세계사에서 인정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보 천상열차 분야 지도는 평평한 땅이 진실이라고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둥근 지구 믿으시겠습니까? 증거가 한 개도 존재하지 않는 둥근 지구, 생각할 가치도 없다고 둥근 지구를 믿는다면 천상열차 분야지도가 거짓말한 것이다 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분명히 둘 중 하나가 거짓말하고 있는데 어떤 쪽일까요? 논리는 생각할 때 나오고 논리가 사람을 현명하게 만듭니다. 암기는 암기하는 그것 말고 다른 생각을 못하게 하는 바보 제조기예요. 진실을 암기해야지 교과서에 날조된 허구의 소설을 암기했으니까 평생 진실을 깨달을 수도 없고 암기의 세뇌 속에서 깨어나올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대는 돈 벌 생각은 죽는 순간까지 혈안이 되어가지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데 가장 중요한 영혼을 위한 생각은 죽을 때까지 안 하고 있다가 죽기 직전에 죽음 앞에서 오심지리는 사람들, 이런 허망한 인간 되지 말고 늦기 전에 깨닫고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교묘한 세상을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생각하면 논리가 생기고 그 논리로 스스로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누가 도와주는 것 아니니까 유일한 탈출구, 스스로 생각하는 것, 이 생각이 여러분들에게 진짜 자유를 안겨줄 겁니다. 천상열차 분야지도 이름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늘천, 형상상, 벌릴열, 순차, 나눌분, 들야, 갈지, 그림도. 한문을 조합해보면 하늘에 보이는 별들의 열과 차를 나누어서 밤에 별이 가는 그림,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하늘에 별이 간다고 합니다. 지구가 공전한다면 아마 다른 한자어를 사용했겠죠. 갈지자를 써서 별이 이동하는 그림이고 이름마저 과학이 거짓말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땅은 움직이지 않고 하늘에 해, 달, 별들이 우리가 보는 가까운 하늘 안에서 북극을 중심으로 회전하고 북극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평평한 세상을 천상열차 분야지도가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 천상열차 분야지도에 관한 똑똑한 둥근 지구인들의 반박을 기다려봅니다. 당황스러우시겠죠? 반박 불가능한 주제를 가지고 와서 반박하라고 하니 복장 터지시겠죠? 자, 이런 둥근 지구가 거짓말이란 명확한 증거들 제 채널에 차고 넘치는데 생각하고 진실에 눈 뜨시기 바랍니다. 사탄의 거짓말, 둥근 지구에서 탈출하면 진짜 세상이 환하게 보이고요. 평평한 지구의 명확한 증거와 둥근 지구가 거짓말이란 증명 앞으로도 끝없이 업로드하니까 구독 알람 누르시고 진짜 지식, 진짜 정보 공짜로 알려드리니까 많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ake up.